하나님 말씀 시편 31편입니다. 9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시편 31편 9절부터 13절까지 우리 함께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무리의 비방과 대적들의 모욕으로 인해서 영육이 고통스러우며 절망스러운 그런 상황을 보여주는 그런 시입니다. 저항시인으로 잘 알고 있는 이육사 시인의 절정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절정. 그래서 겨울은 강철로 된 무지개인가 보다. 이러매 눈 감아 볼 밖에 어디다 무릎을 꿇어야 하나. 이 무릎을 꿇는다는 것이 항복이 아니라 누구에게 기도해야, 누구에게 빌어야 되나, 그 신적인 신에게 의탁하는 그러한 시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런 절정이란 시가 생각이 납니다. 다윗이 우리가 1절부터 8절까지는 주께 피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자기 신앙을 고백하고 튼튼해 보이고 견고해 보였지만 저 밑바닥, 인생의 저 밑바닥에 가보면 여전히 연약하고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깨진 그릇과 같은 자기 인생을 그 아픔을 토로하고 있는 그런 시입니다. 오늘이 5월 18일 5.18 42주년 되는 날이죠. 그날에 광주에서도 아마도 많은 믿는 사람들이 공권력, 즉 군사정권의 폭력에 의해서 죽어가며 절망하던 했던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 그들의 고통과 아픔, 그리고 악의 번성과 정권의 눈이 멀어서 민간인을, 연약한 사람들을 죽여야 하는 그 욕심의 그 절정, 그 속에서 눈물 흘리고 기도했던 그런 사람들을 또 한번 생각하며 기억하게 됩니다. 아직도 그 상처는 치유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회복되지도 않았고 여전히 5월이 되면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절망을 주는 그러한 시절이고 그런 어려운 계절이기도 합니다. 그들에게 유일한 위로는 오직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이죠. 오늘 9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얼마나 그 인생에서 다윗이 고통받고 있는지, 그러니까 이 고통의 때가 압살롬의 반역, 즉 아들의 반역인지, 아니면 자신이 밧세바로 인해서 하나님께 징계받을 때인지, 아니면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있는지 모르지만 여전히 고통 중에 있사오니 하나님께 구할 것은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고통은 10절에 나오지만 나의 죄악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본인의 죄악으로 인해서 고통받기 때문에 하나님께 당당하게 내가 의인이고 내가 당당하게 살았는데 내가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를 건져주셔서가 아니라 내 죄 때문입니다, 주님. 그러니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것밖에, 하나님이 용서와 하나님의 자비만이 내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근심했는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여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걱정, 근심이 아무것도 없을 수 없는 인생이 우리입니다. 우리는 작거나 크거나 항상 근심과 걱정으로 살아가는데, 특별히 오늘 다윗은 그 근심 때문에 온몸이 녹아내려가고 우리 12절에처럼 깨진 그릇 같고 그런 아주 절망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에 우리는 다윗이 잘한 것, 유일하게 잘한 것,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마음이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우리 어제 얘기했듯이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내가 당당하고 잘했을 때만이 아니라 내가 부족하고 연약할 때 주님 앞에 나온다는 거죠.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10절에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합니다. 뼈가 쇠해지고, 그래서 다윗이 일생이 슬프진 않았죠. 그리고 그 삶이 탄식이지 않아요. 그러나 그 순간에만은 내 일생이 슬픔으로 보내는 것 같고 내 삶의 모든 것이 탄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처럼 여겨지는 거죠. 그 고통과 그 고통의 깊이를 도저히 자기 스스로는 헤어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수렁에 빠지고 함정에 빠지고 늪에 빠진 인생은 누군가가 건져내주지 않으면, 그러니까 그러한 그 고통 속에, 그런 제약 속에 깊이 빠져서 절망하고 있습니다. 그런 순간에 또 11절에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이웃에게 심히 당하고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인생에서 나의 편이 되는 자가 아무도 없는 그런 상황, 절대적 절망과 고독의 상황이라는 거예요. 원수는 당연히 나를 욕하고 또 내 이웃이나 내 친구들조차도 나의 모습을 보고 너무 놀라서 다 나를 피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그럴 때가 있을까요? 개인의 잘못이든 또는 공동체의 죄악이든 많은 사람들이 아무 이유 없이 손가락질하고 또 손가락질 당하는 그러한 삶의 현실들. 뭐 개인적인 경험입니다만, 저도 이제 학생 시절에 그래도 열정적으로 살아보려고 이제 그 군사정권에 대항해서 그렇게 열심으로 살았는데 이제 사람들의 오해, 뭐 빨갱이라든지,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여러 모양으로 나는 그래도 뭔가 이 땅에 나름대로 젊은 혈기로 이제 뭐 민주화 운동이니 뭐 거창하지만, 그런데 사람들은 나를 색깔을 입히고 빨갱이라고 하고 그럴 때 오는 그 서러움과 눈물과 아픔들이 나를 가득 채웠을 때 정말 그때 다윗처럼 저 또한 하나님이 없었으면 내 생명이 참 가치 없구나. 왜냐하면 내가 나름대로 뭐 선한 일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은 제 입장에서는 참 무지하다. 참 사람들이 진짜를 모르는구나. 이런 그 억울함이 있었죠. 그것 때문에 막 부모님은 또 화병도 나고 이럴 경우가 있었죠. 그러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은 그런 때, 9절에처럼 또 10절에처럼 다윗은 자기에 있는 내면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나는 어떤 존재가 됐냐면 사람들에게 잊어버린 바 되었다.
깨진 그릇과 같다. 그러니까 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삭제된 인생, 그리고 다시 쓸 수 없는 깨어진 그릇과 같고 무리의 비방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이렇게 내가 잘못해서 잘못한 것도 참 부끄러운데 사람들이 나를 비방하는 소리를 내가 들었어요. 우리는 그냥 있어도 누군가 나를 비난하고 나를 욕하는 그런 소문을 들어도 참 가슴 철렁 내려앉고 마음 힘든데, 그런 걸 들었기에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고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 이제 저 대적이 나를 친단 말이에요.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이런 그 절대적 고통과 절망적 상황, 그런 상황의 처해 있는 다윗. 근데 이때의 다윗의 자세, 계속 얘기하지만 하나님 앞에 내 감정을 정직하게 인격적인 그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실 거라는 것을 확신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수밖에 없죠. 오늘 본문은 13절까지입니다만 이제 14절부터 또 그래서 계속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 또한 이런 환경과 이런 상황에 지금도 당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또 그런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신원과 그때 우리의 억울함과 그때 우리의 그 고통을 아는 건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믿음의 그 절정, 믿음의 궁극적인 열매는 어디서 나오느냐? 좋을 때가 아니에요. 절망스럽고 고통스럽고 그럴 때 내가 진정으로 의지하는 분이 하나님이라면 반드시 부활의 역사가 있죠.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무너져야 되고, 아주 이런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잘 깨어져야 되고 잘 죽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깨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무너지고 하나님 앞에서 절망적으로 호소하고 그때 진정한 부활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무너짐과 우리의 연약함을 사람에게 의지하거나 세상에 의지하면 그때는 다시 일어섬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십니다. 우리가 깨어진 그릇이랄지라도 다시 잘게 부숴서 다시 우리를 새로운 그릇으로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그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그래서 혹여 지금 이 순간에도 고통 중에 있다면 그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하나님 백성 되기를 말씀을 의지하며 여러분에게 또 함께 나누고 기도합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할 때에 먼저 말씀을 의지하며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절망스러울 때조차 내 하나님 앞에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아뢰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해달라고. 그런 절대적 고독과 고통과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